저는 반대로 전 잘 때 빛 들어오는 거 좋아해요.
에? 잠이 와요?
네.
제가 그러면 자고 계실 때 랜턴을 얼굴에다 쏴드리겠습니다.
아, 그 정도 빛까지 말고.
그냥 이게 얼굴에다 그냥 후레쉬로 그냥.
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.
어떤 거요?
스케줄 때문에 가끔 밤을 새잖아요.
네.
가끔 뭐 뮤비를 찍거나 아니면 뭐 사녹을 진짜 새벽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들어왔는데 그 밖에 약간 그 새벽에 그 푸르른 빛이 살짝씩 밝아올 때 그런 빛 굉장히 좋아해요.
음. 네. 네. 아, 뭔지 알죠. 네, 진짜. 오.
그때 그냥 문 다 열고 자요, 창문.
와, 난 그게 제일
그러니까 뭐 동틀 때 비즈 좋아한다고?
약간 동트기 직전의 빛이라 해야 되나?
그 약간 예.
여튼 밝긴 밝아요. 그래도 약간 푸르른 빛.
난 진짜 싫어하는 빛이야.
그 되게 저 말고는 거의 대부분이 싫어하시더라고요.
왜냐면 뭔가 내 하루가 시작이어야 되는데 뭔가 그렇게 이상한 시작이 돼버리는 기분이어서.
벌써 시작되는 느낌, 그치?
거의 다 그래요. 근데 저는 그 약간 햇살과 같이 잠드는 느낌 너무 좋아요.
진짜요?
네.
야,
와, 나는 아니야.
그래서 가끔 창균 씨 제 방 앞에 지나보면 제가 창문 그
<laughs>
다 열어놓고 있고.
아직도 같이 살아요?
암막도 네.
네네.
와, 아.
저희 세 명씩 살아요. 암막 이렇게 한 암막 한
<laughs> 놀라는 것 봐.
<laughs>
제 지금 약간 손 이렇게 많이 이거 손바닥 한 두 개쯤은 열어놓고 자요. 암막 이렇게 쳐고 한 요 정도만 열고 자요.
아, 진짜요?